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주책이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정리의 기술입니다. 저자는 곤도마리에입니다. 인생은 정리가 중요합니다. 정리되지 않는 집은 복잡합니다. 정리되지 않는 인생은 복잡한 삶을 살게 됩니다. 정리에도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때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정리 컨설턴트로 활동하는 정희숙 씨는 정리를 의뢰받아 견적을 내고 집안의 모든 것을 정리해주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정리 의뢰는 죽음 때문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사고나 질병으로 떠난 사람들의 방을 정리하면서 물건 정리는 죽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정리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하는 것이 정리입니다. 곤도마리에는 세계 최고의 정리 컨설턴트로 유명합니다. 저자는 정리는 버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버리는 것은 정리의 시작일 뿐이며 마무리는 버리고 남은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는 것입니다. 자기 자리를 찾아주는 것이 정리의 핵심입니다. 정리는 단순히 물건을 버리고 남기는 작업이 아닙니다. 정리는 물건과 자신의 관계를 다시 바라보는 것입니다. 설레지 않는 물건을 버림으로 진짜 설레는 물건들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정리의 의미입니다. 도저히 버릴 수 없는 물건이 있다면 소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버리는 게 아니라 정리를 하고 설레는 물건을 남기는 것입니다. 설레는 물건이 하나도 없는 방은 전혀 즐겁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끄는 매력 있는 물건은 세 가지 요소 중 적어도 한 가지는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얼마나 아름다운 물건인가. 둘째, 어느 정도 물건에 애정을 쏟았는가. 셋째, 얼마나 오래된 물건인가. 일상을 정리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정리를 하면 작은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자신의 미래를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좋은 의미에서 예상 외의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어려운 일이 잘 풀리기도 하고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변화가 빨라집니다. 누구나 정리를 했다는 작은 성취감을 맛보면 정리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싶어집니다. 정리를 통한 자신의 변화를 주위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말하게 됩니다. 좋은 의미에서 정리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진공상태가 없습니다. 무언가를 채우고 갈망합니다. 잘 버린다고 만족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잘 채워야 합니다. 저자는 설레는 것으로 인생을 채우라고 조언합니다. 진정한 정리는 잘 버린 후 설레는 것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인생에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정리는 좋은 것으로 채우기 위한 준비작업입니다. 채우기 위해서 먼저 비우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정리입니다. 정리만 잘해도 인생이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손해는 아닐 것입니다. 집 정리보다 더 중요한 인생 정리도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이 설레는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인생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